식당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하는 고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기는 목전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제가 전지와 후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후지는 싼데 좀 맛이 없고 전지는 맛은 있는데 좀 비싸다, 이런 분들이 좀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 이게 뭘까요? 목전지! 목전지는 기본적으로 목살, 이쪽 부분 목살, 그리고 이쪽 부분 앞다리살, 이렇게 목살과 앞다리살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격은 국내산 후지보다는 비싸고, 그리고 국내산 전지보다는 저렴합니다. 그리고 지방 함량은 보시다시피 후지보다는 지방이 많고요. 그리고 전지보다도 지방이 많습니다. 그리고 식감은 당연히 지방이 많기 때문에 국내산 후지보다는 식감은 훨씬 부드럽고, 그리고 전지보다도 부드럽습니다. 왜냐? 목살 부분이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지 앞다리살보다는 더 부드러운 부분이 많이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목전지라는 고기가 가성비가 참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목전지라는 고기는 저희가 거래처가 참 많은데 대부분 불고기, 제육볶음용 이런 걸로 쓰고요. 그 외에 김치찜, 돈육찜, 그리고 돼지국밥집에서 국밥 안에 들어가는 고기로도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수육용으로 쓰인단 말이죠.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 고기가 안 쓰이는 곳이 하나 있어요. 어디냐? 요양병원, 그리고 어린이가 있는 곳. 왜냐? 이 목전지라는 부위가 기름이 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노약자나 어린이들한테 주기에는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기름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앞서 말한 것처럼 이 고기가 전지보다 싼데, 그리고 전지보다 맛있는데 사용하기 어려운 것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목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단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한 마리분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요쪽 반마리분, 요쪽 반마리분 두 개가 붙어서 이렇게 원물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걸 절단 반 딱 자르게 되면은, 자, 단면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단면이 목살과 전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디가 목살인지 아시겠습니까? 여기가 목살 부분이고요. 여기가 전지 부분입니다. 보이죠? 예. 그래서 목살 부분은 연하고 앞다리 부분은 그냥 뭐 조금 목살보다는 덜 연하다. 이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국내산 전지보다는 보드라운 겁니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슬라이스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육용이나 불고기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크게 절단을 하게 되면은 찜용이나 뭐 김치찜용, 그리고 수육용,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전지를 지금 보게 되면은 어떤 분들은 아이고 이 정도면 기름이 괜찮다, 이 정도면 기름이 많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 지금 위에 지방이 붙어 있는데 이 정도면은 지방이 조금 작게 붙은 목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시죠?
본인이 보시고 이거는 내가 쓰기에 괜찮겠다, 안 괜찮겠다, 본인들이 정확하게 판단해 주시면 돼요. 왜냐, 아무리 좋은 고기를 갖다 줘도 100명 중에 1명인 2명 정도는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를 할게요. 목전지는 후지보다는 비싸고 전지보다는 싸다. 후지와 전지 딱 가운데. 그래서 가격이 적당하다. 그리고 두 번째, 가성비가 좋다. 전지보다 맛있고 후지보다 맛있고, 근데 가격은 후지하고 전지하고 사이. 세 번째, 목전지의 단점인데 지방이 조금 많다. 네 번째, 웬만한 돼지고기 요리는 목전지로 다 사용이 가능하다. 다섯 번째, 지방이 많기 때문에 노약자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음식에는 맞지 않다. 이렇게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시죠? 목전지에 대해서 더 궁금하다 그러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